자, 제가 드디어 국립수목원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광릉에서 뭐 한 일 킬로미터도 안 되네요. 지금 오른쪽 가는 길이 지금 포천으로 가는 길이고요. 지금 여기 이제 왼쪽으로 수목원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미리 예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일요일하고 월요일인가요? 그날은 어, 입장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인터넷에 들어가서 예약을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입구에 광, 국립수목원 이용 안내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약 안내 어떻게 해야 되고, 어, 개원일, 휴, 휴원일, 예약 방법, 일일 방문객 수, 화요일, 금요일까지 오천 명만 가능하네요. 토요일, 일요일 및 공휴일은 삼천오백 명이고, 그래서 여기 나와 있고, 관람 시간 사월에서 시월까지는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 그 다음에 십일월에서 삼월까지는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네요. 그 다음에 관람료는 어른 천 원이고, 아, 청소년 칠백 원, 어린이 오백 원, 뭐 무료 이렇게 해서 혜택자들 쭉 나와 있고, 주차료, 주차료 나와 있는데 하루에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륜차는 일일 천 원이고, 그러니까 자전거 같은 거, 버스 승합차는 오천 원, 저공해 자동차 이건 이천오백 원, 저공해 자동차 및 경차는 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여기에 이 이용 안내판 보시고 또는 홈페이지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에, 주의사항이 나와 있는데요. 애완견 출입 금지, 흡연 금지, 자전거, 킥보드 출입 금지, 임산물 무단 채취 금지, 야영, 취사, 불태, 불 피우는 행위 금지, 오물, 폐기물 무단 투기 금지, 안내 표지 훼손 금지, 과도한 애정 표현 금지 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건 좀 이상하네. 뭐 과도한 애정 표현 금지는 이건 사생활한 건데, 뭐 여기서 뭐 애정 표현을 하라 마라 뭐 그런 것까지 다 지시를 하나요? 꼭 북한 같으네요. 사회주의 국가처럼. 그 다음에 비바람 폭설로 인한 고목 또는 고사목이 쓰러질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 바랍니다. 눈, 비, 낙엽 등으로 바닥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입구로 들어오면 예, 국립수목원이라는 저기 이정표가 있고, 방문객 안내센터가 있고, 오른쪽으로 무인 매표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무인 매표소에서 예약해 온 거 아마, 어, 매표를 하고 저 앞쪽에 로 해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에 광릉 크낙새 사진이 있네요. 한번 보세요. 이쁘죠? 자, 이게 광릉 크낙새 사진입니다. 천연기념물이죠. 예. 지금 요즘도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본 적이 없는데 아주 잘 잡았네요. 예, 광릉 크낙새, 우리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 크낙새입니다. 얘가 구멍 뚫는데 선수잖아요. 어, 그 다음에 위에, 위에 사진은 새끼들한테 먹이 주는 장면이네요. 크낙새가. 한번 보실까요? 보이시나요? 옆으로. 이렇게. 예. 아주 귀엽네요. 새끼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목원 전체 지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도를 보시고 여기서 어떻게 이동하실 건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있는 번호가 어디인지는 여기 왼쪽. 자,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일 번부터 어, 번호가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광, 국립수목원 종합 안내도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광릉, 광, 국립수목원 종합 안내도 옆에는 광릉숲 현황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광, 광릉숲의 역사와 의미, 면적 및 임상, 광릉숲의 식물상, 광릉숲의 동물상, 그 다음에 광릉숲 생물권 보존지역, 그 다음에 광릉숲이 위치한 지도, 예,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입구 앞에는 주차장, 주차 정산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차를 가져오신 분들은 여기서 주차 그 시간에 대한 정산을 해야 됩니다. 주차비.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광릉 숲길은 친구끼리 와도 되고 연인끼리 와도 되고 가족끼리 와도 되고 이런 에, 호젓한 길이 참 많아서 십 킬로미터 이상 충분히 이 안에서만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어, 계곡도 보이고요. 계곡도. 그 다음에 이렇게 호젓한 길도 예, 보이시죠? 예, 이런 호젓한 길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 킬로미터 이상 이 안에서 충분히 걸을 수 있는 길들이 있습니다. 어, 광릉 수목길은 제가 보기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한 번씩은 꼭 와봐야 제대로 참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나무 이름들이 적혀 있는 여기 그 이름표가 보이시죠? 잣나무, 뭐 귀릉나무, 그 다음에 고추나무, 그 다음에 갈참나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감상하면서 여러분들이 에, 보시면은 걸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나무 벤치 보이시나요? 예, 곳곳에 이런 아주 운치 있는 나무 벤치가, 서나무도 있네요. 이렇게 여기는 온나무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걸을 때 아무 불편 없이 예, 걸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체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쉬엄쉬엄 앉았다가 걸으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아, 여기는 숲 생태 관찰로네요. 그래서 이 숲속으로 들어가서 숲 생태를 자세하게 관찰할 수 있도록 예, 길이 되어 있는데, 이런 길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고프로 약점 중에 하나가 지금 이 영상 한 오 도쯤 되거든요. 좀 쌀쌀하긴 한데 지금 벌써 제대로 작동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배터리가, 배터리가 제대로 잘 켜지지 않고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영상 이십 도에서 작동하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온도가 낮은 데에서는, 야외에서는 촬영이 잘 안 되는, 동작이 굉장히 느려지는 이 약점이 있네요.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에는 잘 안 될 것 같으네요. 한겨울에는 영하로 내려가면 이게 카메라가 작동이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벌써 이렇게 지금 동작이 굉장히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예, 온 스위치를 눌러도 한참 만에 켜지고, 그 다음에 꺼질 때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게 지금 고프로의 약점인데요. 어, 저는 지금 처음 경험해 보는 겁니다. 지금 여기 영상 온도가, 온도가 영상 한 오 도쯤, 상당히 손이 좀 시릴 정도, 그 정도 지금 날씨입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늦가을 단풍이 다 진 늦가을의 숲속의 모습도 참 좋죠. 그 다음에 겨울에 눈 쌓인 모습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에, 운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뭐야 걷기에 아주 아늑하고, 예, 고즈넉한 이런 오솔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와서 이 숲속길을 걸으, 걸으면서 예, 마음의 힐링을 할 수 있는, 정신적인 힐링을 할 수 있는 예, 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와서 한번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기 앞에 있는 지금 나무가 이 찔레꽃인데요. 저기 그 열매 보이십니까? 잘 안 보이는데 빨갛게 열매 맺혀 있는 거 보이시죠? 자세히 한번 보세요. 예, 이건 찔레꽃 중에 상당히 큰 건데 저 열매를 꿩들이 아주 좋아하거든요. 꿩. 그래가지고 저희 어릴 때 보면 형이나 삼촌들이 저 찔레꽃 안에다가 그 사이나라는 독약을 넣어가지고 청산가리죠. 그래가지고 그 꿩을 겨울에 잡았던 기억이, 예, 납니다. 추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찔레꽃. 철쭉이나 진달래가 피는, 어, 봄, 그 다음에 녹음이 우거진 여름도 좋고 단풍이 화사한, 어, 가을도 좋지만 이렇게 낙엽이 다 떨어진 늦가을, 에, 이런 모습도 참 좋네요. 여기 에, 돌 장승이 서 있는데요. 남자들 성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런 돌 장승들이 옆에 서 있네요. 이게 민간 신앙이 숲속에 남아 있는 거죠. 이런 게. 그래서 언제 세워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민간 신앙이 여기에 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늦가을 낙엽이 다 떨어진 이런 숲속길도 또 이 나름대로 굉장히 고즈넉하고, 예, 아늑한 이런 멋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십시오. 누가 먹다 음료수를 먹고 그 빈 병을 여기다가 이렇게, 어, 버려놨네요. 우리 이런 짓은 하지 맙시다. 우리나라가 지금 이 정도 민도, 우리나라 국민들의 민도가 이 정도는 지금 넘었지 않아요? 어? 지금 모든 게 아이티라든가 보건의료 분야라든가 지금 전 세계 선두를 달리고, 달리고 있는 분야가 많은데 지금 이런 짓을 하면 안 되겠죠. 우리 이런 짓은 하지 말자고요. 자, 낙엽이 이렇게 떨어진, 가을 낙엽이 떨어진 이 숲속 길을 걷는 게 얼마나 멋있습니까? 운치 있고 굉장히 아무튼 마음을 힐링시키는, 다운시키고 힐링시키는, 예, 그런 역할을 합니다. 지금 나무 냄새도 많이 나고 촉감도 좋고요. 자, 왼쪽에 숲속 카페가 있네요. 굉장히 정말, 예, 영화 속에나 나오는 그런 카페인데요. 가서 자, 차 한 잔 마셔 보겠습니다. 아, 멋있네요. 아, 이, 만약에 이게 우리 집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런 숲속에 이런 요정이 <laughs> 나올 것 같은 이런, 예, 집이 있다면, 만약에 가정집이라면 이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여기 카페가 있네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멋있습니다. 야, 지금 이런 숲속에 이런 카페가 있다는 게, 예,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아까 봉선사에서 여섯 시 반에 아침을 먹어서 지금 너무 배가 고픕니다. 지금 한 시쯤 다 됐는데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집이 이름이 통나무 집인데요. 아, 집의 이름은 이제 숲속 카페고, 이게 통나무 집이라고 그 유리가 적혀 있는데, 이 집이 천구백팔십구 년에 지어진 이 통나무 집은 낙엽송 간벌재를 이용하여 건축되었으며 우리나라 통나무집을 보호하는 시초가 되었다. 이제 숲문화를 만들며 예술적인 공간으로 새롭게 문을 연다. 자연미를 간직한 통나무집은 단열성이 높고 통풍 습도 조절과 방음 효과가 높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적혀 있네요. 옆에 지금 그 초등학생들이 놀러 온 것 같은데 굉장히 시끄럽네요. 제가 이 지금 이 집이 뭐 스위스라든가 캐나다에 있는 그런 산간에 있는 롯지 비슷한데요. 어, 밖에, 밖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처마가 마음에 드네요. 처마에 그, 이 지붕물, 지붕 낙수물 받는 그 통이 지금 이게 뭐죠? 이게 청동인가요? 주석인가? 그걸로 돼 있어 가지고 용, 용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용의 모습을. 지금 여기 꼬맹이들이 초등학생이 놀러 왔고요. 야, 너네들 초등학생이냐?
네.
어, 근데 엄청 큰데? 그리고 밖에, 어, 밖에 제가 지금 창문 쪽에서 내려다본 이 모습이거든요.
유튜브, 유튜브예요? 네, 구독할게요.
밖에. 그래서 밖에 지금 쭉 보시면 여기 새모이, 새모이통도 있고, 그 다음에 앞에 호수 보이시나요? 이 앞에 호수가 육림호입니다. 육림호라고 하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지금 저 사람들이 저쪽 건너길로 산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연꽃, 수련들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갈대, 갈대밭도 있고, 에, 전체적으로 아주 멋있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까 카페 안에서 바라다 봤는데 지금 밖에서 나와서 찍고 있습니다. 저기 백로 보이시나요? 백로? 백로도 한 마리 지금 앉아 있고, 멀리 하얀 백로 나무 위에 앉아 있죠.
오, 뭐야. 저 나무에 앉아.
그래서 이쪽에도 에, 새 먹이통, 새 먹이통이 있습니다.
저 아까 봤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근데 새는 없는데 아무튼 이렇게 새를 배려하는 모습이 있네요.
어, 용이요, 용.
그래서 이쪽으로도 이렇게 차마 용, 용, 용의 모습을 한, 예, 낙숫물 통, 통들이 쭉 있고, 예, 그래도 잘 되어 있네요. 지금 이제 꼬맹이들이 제 주위를 계속 따라다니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 나무 끝에 보시면 겨우살이 보이시나요? 겨우살이? 지금 연두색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겨우살이가 곳곳에 이 나무 위에 겨우살이들이 있습니다. 지금 새집처럼 보이는 거 있죠? 그게 겨우살이인데 그게 한약재로, 어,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걸 채취를 많이 합니다. 자, 아무튼 굉장히 멋있는 풍경이네요. 예, 꼭 한번, 예, 겨울에, 어, 흰 눈이 폭설이 내릴 때 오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꼭 한번 여러분들도, 에, 찾아주시면, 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저 아까 그 이, 어, 뭐야 그 콩나무, 아, 통나무 카페, 예, 통나무 카페를 옆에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옆에서, 밖에 옆에서 지금 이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로, 예, 호수가 보이시나요? 호수, 호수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여기가. 그 다음에 앞쪽 호수, 호수. 아까 육림호, 그리고 지금 여기, 예, 높은 언덕에 이 카페가, 예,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내려가서 한번 잡아볼게요. 자, 내려, 내려가고 있는데요. 계단을. 예, 제가 지금 밑에를 쳐다봐야 돼서, 자, 지금 제가 호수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호수를 건너는 계곡 다리인데요. 자, 보세요. 호수 보이시나요? 아, 물이 정말 맑습니다. 자, 보세요. 물 굉장히 맑죠? 맑죠? 예, 이거 지금 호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왼쪽으로, 왼쪽으로 저 카페가 보이시죠? 왼쪽으로. 아까 제가 들어갔던 카페, 통나무 카페가 왼쪽으로 보입니다. 어디서 청둥오리 두 마리가 나타났네요. 저 보이시나요? 왼쪽에, 왼쪽에. 저기 저 앞에 지금 두 마리가 뭐 지금 수초를 쪼아 먹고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색깔이 보색이라, 예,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잘? 저기 저 앞에 고기를 쳐받고 지금 뭘 먹고 있습니다. 아, 부부 같아요. 부부.
예. 그 다음에 이 호수 주변으로는 이렇게 데크, 데크로 이 둘레길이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호수 이쪽으로는 이렇게 계곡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뭐 멀리 갈 필요가 없네요. 멀리 갈 필요가 없어요. 서울에서 한 시간만 오면 이렇게 멋진 도보여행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제가 다시 이쪽으로 가서, 예, 카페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음, 지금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자, 지금 제가 데크로 전망대로 올라왔는데요. 자, 카페 보이시나요? 멋있죠? 예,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여기서 쭉 한번 호수 주변을 잡아볼게요. 자, 수련, 수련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래서 여름에 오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여름에도 연꽃이 많이 피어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뭐 지금도 이렇게 주변을 걷는 것만도 좋을 것 같고, 눈이 내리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자, 쭉 한번 보세요. 제가 주위 한 바퀴 잡아 보겠습니다. 네. 네. 아, 정말 멋있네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예. 통나무 카페. 예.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그 아까 통나무 카페 남쪽에서 바라본 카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으로, 지금 왼쪽으로 여기 육림 호수가 있고요. 예. 지금 카페가 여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호수 주위로 이렇게 나무 데크길이 잘 되어 있어서 걷기 뭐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편하고 안전하게. 그 다음에 새소리도 들리고 나무 향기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 피톤치드가 엄청 나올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곳곳에 이런 작은 개울 보이시나요? 지금 산 위에서 내려오는 작은 개울. 예. 이런 것도 곳곳에 있고. 예. 그래서 이렇게 친구, 연인, 가족들 와서 걷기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나무 냄새, 나무 향기가 아, 아주 넘쳐나는 곳입니다. 예, 멋있네요. 쭉 한번 가볼까요?
지금 여기가 옥정호, 어, 주변이거든요. 아니, 육림호, 육림호입니다. 육림호. 육림호 주변. 지금 육림호 주변을 제가 쭉, 에, 걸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지금 그 카페 맞은편에서 지금 잡은 거거든요. 카페 한번 보세요. 제가 아까 점심 식사했던 차 마시면서 일단 지금 카페입니다. 저쪽에 지금 육림호 사이를, 육림호를 가운데 두고 제가 지금, 예, 반대편 길을 걷고 있거든요. 예. 지금 여름에 오시면 여기가 이 연꽃이, 연꽃이 많이 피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연꽃, 예, 수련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자, 보이시죠? 예. 예, 한 폭의 동양화입니다. 동양화. 예. 굉장히 멋있네요. 쭉 한번 보세요. 예. 지금 초등학생들이 여기 학, 체험학습 와가지고 굉장히 시끄럽네요. 예. 뭐 잉어를 발견했는지 정말 시끄럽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육림호 남쪽에서 잡은 모습이거든요. 제가 지금 쭉 한 바퀴 돌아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에, 색깔이 참 이쁘네요. 연두색으로. 멀리 백로도 한 마리 앉아 있고요. 오른쪽으로 카페가 보이고, 여기서 아주 시원하게, 예, 육림호가 보이네요. 예. 저기 지금 제가 멀리 보이는 쪽에 제가 이 육림호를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지금 오는, 어, 카페 쪽으로 다시 오, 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예. 어, 멋있네요.
자, 제가 걸어온 길 보이시죠? 자, 이 길을 따라서 왔습니다. 저기 호수 맞은편 길로 해가지고, 자, 예, 가을 단풍이 들어있으면 정말 멋있을 것 같네요. 여기.